안녕하세요. 본 프로젝트는 아두이노를 이용한 어린이 교통사고 예방 시스템입니다. 프로젝트 소개, 전체 구성도, 어플리케이션, 아두이노, 웹서버 및 데이터베이스, 마지막으로 결과 및 기대효과 순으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본 작품은 어린이의 무단횡단이나 작은 체구 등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교통사고와 민식이법으로 인해 강화된 운전자의 처벌수위가 강화됨에 따라 본 작품을 구상하게 되었습니다. 민식이법이란 충남 아산 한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교통사고로 인해 사망한 김민식 군 사고 이후 발의된 법안으로 보호구역 내 안전운전 부주의로 인한 사망사고나 상해사고를 일으킨 가해자를 가중처벌하는 법률 개정안입니다. 어린이의 안전에 유의했다고 해도 법안 기준이 애매하기 때문에 운전자에게 큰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본 작품에서는 어린이와 운전자를 모두 고려하여 어린이는 안전하게 횡단할 수 있게 하고 운전자는 보호구역 내 운전 시 부담을 덜 수 있도록 시스템을 설계하고 구현하였습니다. 다음은 전체 구성도입니다. 먼저 구현을 위해 어린이는 GPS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이 설치된 모바일을 소지하며 차량은 RC카로 대체하였습니다. 먼저 모바일의 어린이 GPS 정보가 소켓 통신으로 웹서버에 전송됩니다. 여기서 웹서버는 저희가 라즈베리 파이 4로 구현한 서버를 말합니다. 아두이노의 경우 차량의 GPS 값이 라즈베리 파이 3로 serial 통신을 통해 전송됩니다. 라즈베리 파이 3에서는 웹서버의 데이터베이스에 차량의 GPS 정보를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합니다. 웹서버에서는 파이썬의 haversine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차량의 GPS 정보와 어린이 GPS 정보의 거리 계산값을 구합니다. 그리고 이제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합니다. 아두이노에서는 실시간으로 거리 계산값을 요청하며 거리 계산값이 10m 이내일 시는 40dB로 버저를 울리며 5m 이내일 시는 차량의 속도 제어와 60dB로 버저를 울리게 됩니다. 다음은 어플리케이션의 설계 및 구현입니다.
그림 1은 저희 어플리케이션의 초기 화면입니다. 로그인과 회원가입을 수행할 수 있으며 그림 2는 회원가입 버튼을 눌렀을 때 아이디와 사용자의 비밀번호를 회원 등록 버튼을 누르게 되면 정보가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되게 됩니다. 그림 3에 빨간색 박스로 체크되어 있는 부분을 체크하게 되면 GPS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그림 4는 GPS 화면입니다. 현재 사용자의 위도, 경도값이 나타나게 됩니다. 초기에는 GPS 정보가 잡히지 않았기에 0으로 출력되게 됩니다. 하단에 GPS 버튼을 누르게 되면 그림 5와 같이 위치 권한 허용 페이지로 넘어가게 됩니다. 권한 허용 후 이제 위치를 정확하게 잡을 수 있기에 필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림 6은 권한 허용 후 이제 체크된 부분에 현재 사용자의 어린이의 GPS 정보가 등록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상단에는 메시지로 저장되며 하단에 토스트 메시지로 출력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값은 아까 말씀드린 소켓 통신으로 웹서버에 전송되게 됩니다. 실시간으로. 다음은 아두이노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아두이노에 부착된 모듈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부품은 GPS 수신 모듈입니다. 두 번째 부품은 운전자에게 위험 알림을 위한 피에조 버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부품은 RC카의 모터 출력과 속도 제어를 위한 모터 드라이버입니다. 네 번째 부품은 RC카의 전원 제어를 위한 스위치입니다. RC카의 전원 제어를 위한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전진을 점진화하면서 GPS 수신 모듈에서 GPS 값을 받아오고 이제 시리얼 통신으로 라즈베리 파이 3에 전송되게 됩니다. 이후 차량의 GPS 값과 먼저 받은 모바일의 GPS 값을 웹서버에서 haversine 라이브러리를 통해 두 물체 간의 거리를 계산하게 됩니다. 이 값을 아두이노에서 실시간으로 요청하며 거리에 따라 속도 제어와 버저를 울리게 됩니다. 다음은 웹서버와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좌측의 그림은 현재 소켓 통신으로 받아온 모바일의 위도와 경도값을 나타내줍니다. 두 번째 박스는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되어 있는 아두이노의 위도 값과 경도 값을 불러온 값입니다. 세 번째 값은 이제 haversine 라이브러리를 통해 두 물체 간의 거리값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측의 그림 1을 보게 되시면 이제 사용자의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저장된 테이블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림 2는 이제 차량의 위도 경도값이 저장되는 테이블입니다. 그림 3은 이제 haversine 라이브러리를 통해 이제 계산된 두 물체 간의 거리값이 저장되는 테이블입니다. 마지막으로 결과 및 기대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 1은 현재 두 물체 간의 거리가 11m인 경우이고 10m보다 이내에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런 RC카의 제어 동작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림 2는 현재 7m인 경우이고 10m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40dB로 부저를 울리는 동작만 수행하게 됩니다. 그림 3은 이제 4m인 경우이기 때문에 5m 안에 들어왔으므로 RC카 속도 제어와 함께 더 큰 소리로 부저를 울리게 됩니다. 이를 통한 기대 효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1차 방어책으로 버저 알림을 통해 운전자에게 교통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인 것을 인지할 수 있도록 합니다. 2차 방어책인 속도 제어를 통해 돌발 상황에서 제동거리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을 통해 운전자가 미처 인지하지 못한 상황에서 교통사고를 줄이는 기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먼저 질문하겠습니다.
네.
그 차량 GPS 정보가 스마트폰으로 가는 거예요?
네. 차량 GPS 정보가 아까 말씀드린 이제 라즈베리 파이 4로 이제 구현한 웹서버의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됩니다. 이거 혹시 옮겨도 되나요?
수동으로 입력되나요?
아, GPS 값이 수동, 저희가 구현한 거로는 이제 현재 위치로만 잡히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차량의 위치로만. 이제 여기서 말씀드린 여기에 웹서버에 이제 저장되게 되는데
예. 예.
이 그림 3의 데이터베이스입니다. Result table로 이제 여기에 저장, 이제 여기 차량 위도 경도 값은 그림 2에 저장되는.
그러면 그 값을 스마트폰에서 어느 그 레인지 안에 들어오면 그 스마트폰이 인지할 수 있게 한다는 건가요?
네. 저희가 스마트폰 이제 저희는 운전자를 이제 기준으로 잡았기 때문에 이제 차량 제어를 하기 때문에 이제 스마트폰에서는 현재 어린이의 GPS 정보를 알 수 있는 상황인 거고, 이제 차량 제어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정보는 이제 haversine 이제로 계산한 두 물체 간의 거리값 그거로 이제
네. 두 물체라는 건 스마트폰하고 차량이랑.
네, 스마트폰하고 차량인데 이제 스마트폰에서 알 수 있는 정보는 자신의 GPS 정보입니다.
네. 그러면은 그 거리는 지금 뭐 그 거리 센서 가지고 알 수 있는 거예요?
이제 제가 설명을 더 올려드리지 않아서 그런데 이제 haversine 라이브러리라는 게 이제 두 물체 간의 위도하고 경도 값을 이제 주어진 이제 계산식에 의해서 계산돼서 나옵니다.
GPS로. GPS로. 오케이. 예, 예. 그러면은 그거 그러니까 이게 거의 사실은 자동차가 움직이고 아이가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은 실시간 상황인데 어, 그 되게 그 뭐라 그래야 되나 정확해야 될 것 같은데 거리 측정이 GPS 신호가 정확하다고는 하지만 그 정도까지 정확하게 할 수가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5m 이내로 기준을 잡은 게 이제 5m면 이제 아이가 뛰는 속도하고 차량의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그 정도면 이제 위험 신호를 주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이제 실제로 저희가 두 개의 거리를 계산해 봤을 때 1m까지는 정확하게 계산이 됩니다. 이제 외부에 차량이 다니는 곳은 보통 실내가 아니라 외부이기 때문에 이제 스마트폰의 GPS 정보 잡는 건 사실 의심할 게 없고, 이제 아두이노 쪽에 장착된 GPS 모듈의 문제인데 이제 실내에서는 잘 잡히지 않지만 외부에서는 1m까지는 정확하게 잡힙니다. 1m 이내로.
잡히는데 잡히는데 그게 어느 정도 정확성을 가지냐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아이의 그 위험, 그 생명과도 연결이 되는 거라서 무지하게 정확하지 않으면 그 오차가 만약에 커지면은 쉽게 사고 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그렇게까지 정확한지에 대해서 좀 나는 의문이 생기고 또 하나는 그게 거의 실시간으로 전달이 돼야지 뭐 조금 한 사이에 휙 지나가 버리는데 그렇게 빨리 아이한테 그 알려줄 수 있는 건지에 대한 의문이 생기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거에 대한 것은 이제 저희가 사실 RC카 촬영을 했기 때문에 실제로는 이제 네, 차량 속도는 훨씬 빠르기 때문에 네, 네, 맞습니다.
실제로는 그보다 더 빨라요. RC카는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게 뭐 사용자가 가입해서 서비스를 이용하는 형태인 거죠?
네, 저희가 초기에 이제 기획하기로는 이제 부모님께 이제 사용 핸드폰에서는 저의 위치가 나오니까 그거 값이랑 이제 부모님께 이제 만약에 1m 이내로 접근했을 때 이제 문자를 보내드리기 위해 사용 정보를 받은 거였고, 네, 저희가 거기까지 구현하지 못해서 일단 저희가 회원가입을 통해 이제 등록된 사용자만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방향으로만 했습니다.
네. 아, 그 버전은 어디서 올리는 거예요?
버전은 이제 운전자에서 올립니다.
아, 운전자만.
이제 운전자의 부담이 더 큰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이제 어린이는 이제 그걸 잘 인지하지 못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저희가 생각하기로는 운전자 기준으로 좀 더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실용성 관점에서 내가 아이를 부닥칠 수 있으니까 항상 이걸 업데이트해야 되고 <laughs> 그런데 실제 그렇게 될 수 있느냐는 그런 또 의문도 생기는 거지.
네. 네. 네, 맞습니다. 제가 네. 음, <laughs> 네, 맞습니다.
그렇죠? <laughs>
<laughs>
시간이 좀 되면 위치 정보에 대한 보장하는 그것도 한번 공부 한번 해보세요.
네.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말씀하신 대로 목숨하고 관계되는 거.
네, 맞습니다. 오히려 그게 잘못된 정보로 제가 더 빠르게 달리진 않겠지만 그냥 이제 인지하지 않고 그냥 달리다가 뭐 어린이가 탁 튀어나오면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맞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